네, 런던대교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밖에 나갔다 와가지고 거기 갔다가 이제 비빔국수를 해 먹으려고. 영국식 비빔국수라고 합니다. 국수는 이제 한인마트에서 사고, 여기는 이제 달걀을 3개 넣어서 10분 동안 삶아줬습니다. 네, 아주 이제 좀 이따가 까야 되겠죠? 여기 양념장, 고추장 넣나요? 고추장, 고춧가루. 그다음에 이건 뭐야?
와사비.
와사비. 한국말로 고추냉이죠? 고추냉이도 좀 넣고만. 아보카도랑 토마토랑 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요거는 라떼죠? 라떼. 오트 라떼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샐러리 같이 해서 양념을 해서 준비해 놓으시고, 자, 그럼 좀 이따가 완성되면 지금 국수를 삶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30초 남았네요. 30초 더 삶아야 돼. 네, 모든 재료를 넣고 이제 계란만 넣으면 됩니다. 소스 넣고. 야, 맛있겠다. 제가 비빔국수, 국수랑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망향 비빔국수 좋아하는데 가면은 비빔국수랑 잔치국수를 하나씩 시켜서 혼자 다 먹어요. 그럴 정도인데 영국에 와서 처음 먹는 비빔국수입니다. 아, 기대가 너무 되네. 아, 침이 꾹꾹 넘어가네. 네. 좀 이따가 슥싹 한번 먹어봅시다.
근데 뭐야, 지금 계란.
야, 영국에서 처음 먹는 비빔국수. 이다. 맥주 한 잔 먹었습니다. 목마르고 해서. 날씨가 되게 더워요. 덥습니다.
응, 맛있다.
맛있어?
응.
비빔국 먹어, 임마.
응, 계란.
아, 계란. 맛있겠다. 와. 아, 이 고추장 스멜.
엄마가 직접 만든 초고추장이야.
고추장과 참기름과 참깨. 아, 너무 좋아하는 조합. 너무 좋아하는 조합이야.
엄마가 직접 만들었어, 이거.
응.
고추장.
고추장을 배합을 해가지고.
초고추장은 엄마가 만들었어.
한번 먹어볼까? 약간 고추장을 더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자, 비볐습니다. 완성. 와, 몇 개월 만에 먹는 비빔국수냐. 아, 한번 먹어보자.
시우 도와줘?
고추장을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맛있어?
고추장을 좀 더 넣자.
응.
맛있어.
보라색 면도 있어, 보라색.
약간 새싹 비빔면 이런 느낌인데?
그래?
좀 더 매워야 될 것 같아.
음?
줘봐.
좀 더 필요해.
너무 매우면 안 돼. 못 먹어.
엄마 비벼줘? 할 수 있어?
와, 대박. 와.
아빠, 한국에는 라면식 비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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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맛있어.
맛있어?
응,
응.
음.
응. 하나도 안 매워.
응.
그래, 섞으니까 안 맵네.
이게 저기 당근 라페 국물이 좀 많이 들어갔어.
음. 당근 맛?
당근 라페.
음. 이거 양배추 같은 거?
어, 양배추랑 당근만 안 하고 당근하고 양배추랑 양파 넣었고 했거든? 그게 많이 들어가니까 이게 안 매운 것 같아.
무슨 얘기야? 이해를 잘못했네.
당근 라페인데 양배추도 넣었다.
이름이 당근 라페야?
그러니까 당근으로 만든 라페, 당근 요리야.
라페가 뭐야? 음. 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양배추 요거 넣은 게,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게 당근 라페라는 그런 요리라는 거지.
응. 근데 양배추가 원래 안 들어간대.
샐러드 같은.
어, 당근만 갖고 하는 건데 내가 당근까지 다, 당근하고 양배추 다 넣은 거지.
당근 대신 양배추를 넣으셨다. 당근 안 보이는데? 아, 있구나.
응. 소스 더 넣을래? 애매하게 넣어.
계란 잘 삶았네. 계란이 요게 노하우네요. 10분을 삶고, 10분을 주전자에서 삶고, 물은 어느 정도 넣나요? 약간 찰랑찰랑 잠길 정도?
응.
그 정도 넣고 10분 한 다음에 찬물을 받아요. 찬물을 받고 약간 계란을 약간 깨요. 그러니까 깬다는 게 뭐냐면 금이 가게.
금이가게.
뭐지? 아, 그러니까 까지 말고 톡톡톡톡 해가지고 금이 가게. 하고서 찬물에 다시 담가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한 30초 1분 있다가 까면 잘 까집니다.
맛있다.
응. 계란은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
와사비가 들어간 게 괜찮네.
응. 약간,
톡 쏘는 게 있네.
약간 와사비, 고추냉이를 좀 넣으니까 약간 그 맛이 딱 나네. 약간 김치가 안 들어가더라도 약간 이제 그런 뭐라 해야 되나? 약간 톡 쏘는 맛.
응. 근데 계란은 딱 요리
응.
전문 집에서 이런 비빔국수
하는 계란 같아?
전문 집에서 만드는 계란 같아.
그래? 내가 방금 노하우를 밝혀줬어.
응, 진짜 맛있어.
이게 김치가 귀하니까.
여기는 김치가
있어.
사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대체해서 먹었더니 맛있습니다.
우리도
맛있습니다.
맛있어.
열무 대신 루꼴라를 넣은 거야.
열무 대신 식감을 살려줄 루꼴라를 이렇게 넣고. 괜찮아요. 씹히는 식감, 씹히는, 텍스처가 뭐지? 그것도 괜찮고, 식감도 괜찮고,
맛있다.
딱 맛있어.
괜찮네. 응, 장미 더 많이 폈어. 집에 데리고 왔더니.
다 좀 시원해서
아보카도도 하나 들어가고요.
응, 여기도 피고 있어, 이거 봐. 이쪽.
배경을 살려줄, 여기에.
응.
저희 이제 정원에 장미꽃이 있길래, 폈길래, 여기, 맞냐? 보이나? 여기 꽃봉오리가 피고 있죠?
저기 가든에도 저렇게 장미 덤불처럼 합니다.
냄새가 좋네. 배경을 살려줄 장미. 앞에다 놔야 되나? 아, 내 얼굴 대신 장미. 이거 괜찮네. <laughs>
엄마, 그 계란은 간식으로 먹을 만해.
응? 응. 야채들이랑 같이 먹어?
먹고 있어 지금.
응. 맛있다.
응.
좋다, 좋다. 와,
한국에서는 다 비싼 재료인데 팍팍 넣네.
진짜 맛있다.
알아?
응, 비싸.
생각해보니까 <clears throat> 이 소면, 얇은 면, 요거를 한국에서만 먹는 거 아닌가? 일본이랑 중국은 안 먹지 않나?
일본 소바.
좀 두껍잖아.
그때는 뭐
두껍다고?
얇은. 소바면이 좀 두껍지 않나?
똑같은데 색깔은 좀 달라.
응.
만들어진 게 달라.
이렇게 얇은 면이 있었나?
일본 마트에서 본 거 같은데?
그런가?
응.
응.
아, 이 소면의 그 찝히는 식감이 나는 진짜 너무 좋아.
응. 진짜 쫄깃쫄깃해.
아씨. 입에 가득 넣고 딱 먹으면, 와, 식감이, 아, 소면. 아, 아프다.
이 고춧가루가 한국 고춧가루였으면 진짜 맛있었을 텐데.
그냥 똑같은데?
이거는 여기서 산 고춧가루야?
어, 응, 약간의 차이가 있어.
맛있는데? 맛있네. 다 먹었네 벌써. 아쉽다. 토마토도 들어갈 거야. 아쉽다. 아, 다 먹었어.
양이 많았는데?
그래? 아, 나 한 이만큼 먹었어야 되는데, 이만큼.
아껴 먹어. 꽤 비싸, 여기.
아, 그렇지. 한국 가면은 깨를 한 보따리 사와야 되겠다. 근데 한국도 비싸지 않나?
응, 한국도 깨는 비싼데 여기는 맛있는 깨 구하기 힘드니까.
한국은 비싸긴 비싼데. 근데 여기보다는 좀 싸죠. 좀
저기서 말라 비틀어져 갔는데 여기서 물 주니까 이렇게 생생하게 피네.
말을 들어 갔나?
그래?
응, 그런 애들 땄어. 엄마 커피 좀 갖다 주시오.
내가 한번 냄새 맡아보자.
엄청 좋지?
와, 냄새 엄청 좋다.
응,
커피?
응. 식탁에 있는 거. 식탁에 있는 거. 동그래진 게 다 이렇게 펴. 신기해.
요즘에 비가 한 달 안 왔나? 안 와가지고 지금 잔디가 좀 말라 죽어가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이스랑.
요즘에 비가 안, 여기는 여름에 그렇게 비가 막 오고 이렇지 않는데요.
아, 배불러.
오히려 겨울에 비가 많이 와.
여름, 여기는 여름.
잘 먹었습니다. 런던 대륙이었습니다.